안녕하세요. all다해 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요리는요, 오븐으로 등갈비 요리 한번 해보려고 가지고 나와봤어요. 일단 재료 먼저 손질해 볼게요. 물로 여러 번 헹구신 다음에 1시간 정도 핏물을 빼줄 건데요. 저는 여기에 미림을 조금 넣어서 돼지고기의 누린내를 잡아줄게요. 1시간 정도 핏물을 빼주겠습니다. 등갈비를 핏물 제거하는 시간, 그 시간에 저는 양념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먼저 양념장에는 스테이크 소스 6큰술, 케찹 4큰술, 썼던 숟갈 그냥 계속 사용할게요. 미림이나 청주 2큰술, 굴소스 2큰술, 마늘 2큰술. 마늘은 썼던 숟갈 말고 다른 숟갈 사용할게요. 그 다음에 올리고당 3큰술이 필요한데 저는 메이플 시럽으로 대체할게요. 다음에는 후춧가루 약간, 물 3분의 1컵. 이제 잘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양념장이 완성됐어요. 아까 양념장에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요. 오븐의 경우 끓여서 잡내를 제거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레몬즙을 몇 방울 넣어주시면 고기의 잡냄새가 제거가 돼요. 이제 잘 저어주시면 돼요. 1시간 정도 핏물을 뺀 등갈비입니다. 이제 약간의 지방질이나 불순물 제거하면서 흐르는 물로 씻어줄게요. 깨끗이 씻은 등갈비입니다. 여기에 마지막 헹굼을 보이세요? 쌀뜨물이에요. 쌀뜨물로 한번 깨끗이 씻어볼게요. 쌀뜨물로 한번 씻어주면 고기가 훨씬 부드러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헹굼은 쌀뜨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등갈비는 깨끗이 씻어졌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양념장을 부어볼게요.
간이 잘 배이게 골고루 양념을 묻혀주신 후에 20분에서 30분 잠시 놔둘게요. 30분간 재워놓은 고기는 발열팬에 올려놓고 오븐으로 들어갈게요. 뼈 부분을 아래로 향하게 올려놔 주세요. 700g 정도 구입한 건데 발열팬에 딱 맞네요. 이렇게 발열팬에 다 올려놓으셨으면 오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높은 석쇠를 올려놔 주시고요. 아까 깔아뒀던 등갈비를 올려놓습니다. 스마트 쿡 누르시고요. 5-2번 갈게요. 시작 누르시면 돼요. 조리 시간은 약 18분 정도 걸리니까 그때 동안 잠시 다른 일 해도 될 것 같아요. 18분 후에 뵐게요. 이렇게 18분의 조리 시간이 완성됐습니다. 열어볼게요. 정말 맛있게 잘 되었어요. 한번 꺼내볼게요. 보이시나요? 정말 노릇노릇하게 잘 완성됐어요. 접시에 예쁘게 담아볼게요. 이렇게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보이시나요? 육즙 팡팡. 정말 맛있게 잘 구워졌죠? 이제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요. 조리시간 18분 만에 이렇게 맛있는 등갈비가 완성돼요. 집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오늘은 오븐으로 등갈비 만들어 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요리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